Beach vacation. 나의 여름 휴가는 끝나지 않았다. 보기만 해도 시원한 바다. 바다는 최고의 놀이터죠. 친구들과 물놀이를 하면 더위는 싹 사라지고 스노클링, 서핑, 요트 등 다양한 레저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공기와 경관의 아름다움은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데요. 나만의 오아시스에서 즐기는 여유로운 휴가 시간, 병원안 갤러리에서는 정화백 최민지 작가의 시원한 여름나기 전시가 진행 중입니다. 정화백 작가는 푸른색 물감을 두꺼운 레이어로 쌓아 캔버스를 채운 비치 시리즈를 선보입니다. 최민지 작가는 가족과 함께했던 물놀이의 추억을 떠올리며 기억의 감정을 이끌어냅니다. 여름의 청량함을 느낄 수 있는 회화와 도자 전시로 무더위 지친 마음을 달래보세요. 전시는 8월 23일까지 합니다. 위로와 힐링의 아트백신 병원안 갤러리.